여호수아 십구 장은 시므온과 스불론 지파가 받은 기업의 분배를 기록합니다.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의 넓은 땅 안에서 기업을 받았고, 스불론은 북쪽 지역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분배는 우연이 아니라 창세기에서 이미 예언된 말씀의 성취였습니다. 겉으로 보면 시므온은 독립된 기업을 받지 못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강한 지파의 풍성함을 통해 연약한 지파가 보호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분배는 빼앗음이 아니라 돌봄이었고, 시므온 지파는 유다의 땅 안에서 성읍 단위로 흩어져 거주했지만 고립이 아닌 공동체 안의 보호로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스불론 땅 또한 특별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눈에 띄는 중심도 두드러진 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평범한 땅을 훗날 메시아의 빛이 비추는 자리로 준비하십니다. 사람의 눈에 작아 보이는 곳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조용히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각기 다른 경계를 정해 주십니다. 그 경계 안에서 어떤 이는 나누는 자리로, 어떤 이는 묵묵히 지켜가는 자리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똑같이 나누시지는 않지만 각자에게 합당한 기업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비교가 아니라 순종이며, 기업의 크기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자라가는 공동체의 성숙입니다. 나의 모습이 초라해 보이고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작아 보일지라도 그곳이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 안이라면 그 자리는 어느 곳보다 안전하며 빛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자신의 약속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깊고 넓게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정하신 기업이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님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게 맡기신 자리에서 다른 이의 필요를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나눔과 책임으로 공동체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지금은 평범해 보이는 자리일지도 주님의 빛이 시작될 것을 믿음으로 흔들림 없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이 허락하신 기업 안에서 오늘 하루도 평안과 기쁨을 누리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